인생 연금술 4월 2일. 신앙의 길은 고뇌로 아로새겨진 가시밭길이며 지식을 얻으면 일체의 고뇌는 초월됩니다. 빛나는 인생으로의 첫걸음을 내딛는 데는 신앙이 필요하며 완벽한 지식을 얻음으로써 그 여행은 완성됩니다. 신앙은 나아갈 길을 명확히 해주고 지식이 목적지가 됩니다. 신앙의 길은 고뇌로 아로새겨진 가시밭길이며 지식을 얻으면 일체의 고뇌는 초월됩니다. 신앙은 인내하길 요구하지만 지식은 사랑을 성취시켜줍니다. 신앙하는 자는 어둠 속을 걷지만 지식을 얻은 자는 빛 속에서 행동하고 사물을 이해합니다. 신앙은 노력을 촉구하고 지식은 노력의 성공으로 보답합니다. 신앙은 요구되는 것이고 지식은 소유되는 것입니다. 신앙은 순례자를 돕는 지팡이입니다. 지식은 여행의 종점에 도달하는 평안의 거리입니다. 신앙이 없으면 완벽한 지식을 얻을 수 없습니다. 지식이 획득되었을 때 신앙의 임무는 끝납니다. 생각을 낳는 사람도 당신이고 환경과 삶을 창조하는 이도 당신입니다. 당신의 마음속에서 길러낸 생각들이 지금도 당신의 삶을 만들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고뇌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이 지금 우리의 사랑과 배려를 많이 필요로 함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줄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것은 활력으로 가득한 아름다운 인격입니다. 만약 그것이 사라진다면 다른 모든 것들도 반짝이는 빛을 잃겠지요. 고상하고 아름다운 인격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런 인격은 어떤 것에도 배척되는 일이 없이 내부 가득 기쁨과 행복을 담고 있습니다. 불운을 탄식하는 것은 이제 그만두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잘못된 처사에 불평하는 것이나 시시비비도 이제는 그치십시오. 대신 자신의 내면에 있는 모든 잘못, 모든 악을 제거하십시오. 남들이 정직하기를 바란다면 당신부터 정직해져야 합니다. 세상을 고뇌에서 해방시키고 싶다면 당신부터 해방되어야 합니다. 가정과 환경을 행복하게 하고 싶다면 당신부터 행복해져야 합니다. 당신이 스스로 자신을 바꿀 수 있다면 당신을 둘러싼 모든 것이 변화할 것입니다. 인생에는 그 어떤 우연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오직 당신 마음이 끌어당긴 것입니다. 당신을 둘러싼 환경은 당신 마음속에 들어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원인이 가져온 정당한 결과와 다름없습니다. 생각을 낳는 사람도 당신이고 환경과 삶을 창조하는 이도 당신입니다. 당신이 마음속에서 길러낸 생각들이 지금도 당신의 삶을 만들고 있습니다. 인생 연금술 4월 2일의 명상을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